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내 죄벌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정말 자상하시고 얼마나 섬세하신 분인지 하나님을 만나보지 않고는 모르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그 가정에 태어난 형제간의 싸움을 사전에 막으시려고 가인에게 죄를 다스려라. 아니면 내가 죄로 인하여서 결국은 불행을 겪게 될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같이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조금도 자기의 죄를 다스리려고 하는 노력을 했다는 그런 흔적이 없습니다. 그 후에 아벨을 들에서 만나 아벨에게 고했다라는 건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야, 하나님께서 말이야, 어? 이렇게 하셨는데 너만 사랑하시나 보다 했다든가 뭐 등 뭔가 불만을 고한, 한, 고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어, 참으라고 하셨는데 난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했다든가 나보고 참으라고 하시더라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건 무슨 말을 고했는지 모르지만 그 후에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것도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아마 욱하고 그만 그 분노가 올라왔나 보죠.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가인입니다. 분노 조절 장애 증후군이 있죠. 평소에는 참 사람이 좋고 인격적인데 한번 욱하고 올라오면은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사람. 그래서 평소에 좋다가도 화만 났다 하면은 큰 사고를 치는 사람을 우리는 경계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왜? 언제 욱하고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욱하고 뭐 욱하는 성질이 있다, 이것을 마치 자랑처럼 이야기하는데 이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무슨 사고를 칠지, 무슨 짓을 할지 자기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고 가족도 모르는 것입니다. 결국은 들에서 동생 아벨을 말라 만나서 쳐 죽였다. 그냥 죽였다 하지 않아 했다면 뭔가 이렇게 어 우리들이 상상을 하겠는데 쳐 죽였다라고 죽이는 방법을 이렇게 여기에 성경에 설명한 것은 가인이 얼만큼이나 그가 충동적이고 죄를 다스리지 못하는 그런 류의 사람인가 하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말할 수 없는 큰 슬픔이죠. 그리고 아마 비밀로 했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지, 그래서 부모님은 아벨이 어디 멀리 놀러 갔나 혹은 어떻게 된 건가 궁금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또 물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물으신 것처럼 다 아시면서 왜 물으시나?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바로 물으시는 것은 자백하고 회개하고 나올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가인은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난 알지 못해요. 내가 내 아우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주 불손한 태도로 이가 말했습니다. 이는 거짓말을 했죠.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라. 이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라. 에덴 동산에서 하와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먹을 때에 하나님같이 되어서 지혜롭게 할 것이다. 절대 죽지 않는다 하고 하나님이 죽는다, 정녕 죽으리라 하셨는데 아니야, 죽지 않는다 하고 거짓말을 한 그 마귀와 같이 가인도 알지 못합니다. 자기 손으로 자기가 죽여놓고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인에게 내 땅에서 아벨의 핏소리가, 아벨의 핏소리가 이렇게 부르짖는데, 그런데 너 이렇게 이렇게 동생 아벨을 죽였으니 이제 너는 한 이 땅에서 저주를 받아서 아무리 노력해도 그 효과를 보지 못할 것이며 이제 사람들을 피하고 하나님의 눈을 피하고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가정, 어느 가정이나 형제들이 지금은 뭐 한 명, 한 명이 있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형제 간 갈등은 있는 집이 많지 않습니다만은 형제가 많다 보면은 형제 간의 갈등이 많습니다. 첫째 아이, 둘째 아이, 셋째 아이 이렇게 태어나다 보면은 첫째 아이는 자기가 태어나서 모든 것을 독점하고 있다가 어느 날 동생이 둘째가 태어나면서 부모님의 그 모든 관심은 어린 아이에게 집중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에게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다 주고 보호하고 하기 때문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첫째 아이는 사랑을 뺏겼다라는, 사랑을 내가 독차지할 수, 쟤만 아니면 내가 독차지하는 건데 쟤 때문에 내가 뺏긴다라는 그런 애정 결핍과 그런 억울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둘째는 둘째대로 어쩌다가 태어난 순서가 다른 것뿐인데 무엇이든지 아무리 노력해도 첫째보다 자기가 못하거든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오뉴월 하룻빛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일 년, 이 년, 삼 년 늦게 태어나면은 그거는 아무리 따라가도 어렸을 때에는 다 장성한 다음에는 모르지만은 어렸을 때에는 무엇을 하든지 늦을 수밖에 없고 힘도 딸리고 키도 더 딸리고 아는 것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형만큼 하고 싶은 의욕이 아주 아이들은 많아요. 그래서 뭐든지 형만큼 언니만큼 하려고 열심히 합니다. 악착같이 합니다. 그래서 둘째 아이들이 좀, 어, 야무지고 똘똘하고, 어, 적극적인 그런 성향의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이냐 첫째 아이냐 가운데 샌드위치냐 이런 것이 그 사람의 성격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가인은 아마 늘 아벨에 대해서 어떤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형제간에 어떻게 이렇게까지 재산을 많이 남겨놓고 부모님 돌아가시면 백발백중 형제간에 분쟁이 일어납니다. 살아생전 부모님이 이 모든 것들을 잘 정리해놓고 공평하게 해놓고 돌아가시지 않으면은 돌아가신 다음에 반드시 형제간에 소송하고 뭐 원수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재벌 그룹들 형제들 간에 의가 좋은 형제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면은 얼마나 분쟁하고 싸웁니까? 원수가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정말 불행인 것이죠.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면서 우애있게 지내는 것, 이것은 정말 아름답다고 성경에도 형제 간에 분쟁하지 않는 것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같이 가인에게 너는 이제부터 땅은 저주를 받아 내가 노력해도, 노력해도 그 대가를 너에게, 너에게 내지 않을 것이며 어, 그리고 너는 이제 사람들을 피하고 유리하며 언제나 평생 이렇게 방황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꼭 어떤 지형적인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늘 그가 어, 자기 인간이라는 건 그래도 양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떳떳하지 못하게 늘 피하고 사는 사람이 될 것이다. 바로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인이 이때라도 하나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했다면 정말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가인은 내 죄, 죄에 대한 벌이 너무 막중해서, 내 죄가 너무 막중해서가 아닙니다. 내 죄벌이, 죄에 대한 벌이 너무 막중해서 견딜 수가 없나이다. 자기가 지은 죄는 정말 막대하게 큰데, 어마어마하게 큰데도 그 벌이 너무 많다고 사람들 지금 재판하는 사람들 보면은 계속 항소하고 항소하고 억울하다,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하는 사람들 있죠. 이게 인간의 본능인 것입니다. 가인의 후예들인 것이죠. 이 가인이 내 죄벌이 너무너무너무 내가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사람들이 나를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가 부르짖었습니다. 죄보다는 벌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죽어 마땅합니다. 이렇게 할 만큼의 회개할 애당초 그릇이 아니었었어요. 애당초.
그 가인은 이렇기 때문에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자식을 낳고 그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라멕이 어, 그 라멕이 만든 그 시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들을지어다. 창세기 거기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어, 라멕의 아내들에게 내 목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로다. 이 라멕이라는 사람은 얼마나 사람을 많이 죽였는지. 그런데 그 죽인 원인이 자기 상함으로 인해서, 상처로 인하여서 마음의 상처가 그대로 있는 채로 자식을 낳아서 기르고 또 그대로 나, 또 있는 채로 자식을 낳아 기르면 그 상처는 대물림이 됩니다. 그래서 그 집안에 그 모든 사람들은 상처 속에서 서로 죽이고 아픈 상처를 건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를 건드리면 참지 못하고 결국은 사고를 치는 것입니다. 이 가인은 하나님 앞에 정말 철저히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었으면 정말 좋았으련만 하나님의 너희가 죄를 다스리라 하는 말씀도 거역하고 그리고 결국은 동생 아벨을 죽인 후에 이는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시는 죄벌이 너무 중하여서 내가 견디지 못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죽이면 어떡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이가 부르짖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너를 죽이려고 하는 자는 네 배에 네 죄의 일곱 배를 받으리라 하고 가인에게 생명표를 주셨습니다. 어떤 표인지 뭐 이마에 표를 준 건지 어떤 증표를 준 건지 그거는 모르지만은 그 생명표를 주심으로 인해서 가인이 사람들에게 죽임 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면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가인처럼 우리는 죄를 지라는 것은 아닙니다. 가인같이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저주받으라는 것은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가인처럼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살고 싶어하는 이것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 사노라면은 기회가 있습니다.
살아있노라면 회개할 기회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 뭔가 바뀝니다. 기회가 살아있어야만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죠. 죽어버리고 나면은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살아있어야만이 다시 재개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어야만이, 그래야만이 기회를 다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바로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어떤 모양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죽음을, 겨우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가게 될지 그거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의 호흡이 하는 그날까지 하루하루를 정말 감사, 감사, 감사하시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자다가 세상 떠나는 사람도 많건만, 아, 어젯밤에 내가 난 거의 죽은 것이나 다름없이 똑같이 죽은 사람같이 잤었는데 이렇게 또 다시 깨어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린 자다가 일어난 사람을 깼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잠이라는 것 곧 죽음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깨어나 이렇게 하루를 다시 살 수 있는 것 정말 감사합니다. 밝은 태양이 있습니다. 정말 싱그러운 바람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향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가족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일을 우리가 볼, 맛볼 수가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아주 시원한 냉수도 마실 수 있고 우리 나름대로 우리는 하루를 얼마든지 보람있게 감사하면서 살 수가 있는 이 기회, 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 축복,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시면서 오늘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라는 날을 주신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가 뭐 정말 하나님 앞에 잘 살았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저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이 하루를 살고 싶어서 정말 간절히 원해도 살지 못하고 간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귀히 여기고 귀하게 사용하는, 세월을 귀하게 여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는 시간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